양산사저에서 집회하시는 분들이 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 반역사적, 반체제적, 반시장 경제적 행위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백신 어, 부작용에 의해서 어, 고통받고 또 삶을 놓아버린 그러한 억울한 상황들을 지금 양산사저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각 언론사에서 어, 제가 얘기하지 않은 내용을 저한테 확인도 없이 어, 그렇게 어, 보도를 하는 것은 대단히 악의적이다. 또 그 보도를 받아서 소위 보수 우파의 유튜브라는 사람들이 그것을 확인하지 않고 방송을 하는 것은 더 나쁜 사람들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의 소리가 저한테 먼저 전화를 한 것입니다. 두 번째, 폐륜 정치, 그런 폐륜 집단이라든지 정치 깡패라든지 이런 얘기를 입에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그런 터무니없는 어, 얘기들을 어, 보도했는 언론사 공개적으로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 조치한다니까 대부분의 언론사가 정정기사를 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공화당에 대한 문제라든지 저에 대한 어, 뭔 좌파들이 공격을 하든지 그것을 보도화하려면은 기사화하려면은 당사자 확인 절차를 밟는 것이 기자의 의무고, 또 보수우파 유튜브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방송에 대고 할 때는 최소한도로 확인 절차는 밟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보수우파 몇 곳에서 정정을 하고 있지만은 빠른 정정을 해주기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공당이고 공당의 대표가 하지 않은 말을 그렇게 음해식으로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언론 보도를 가지고 그렇게 방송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와 함께 정정해 주기를 바랍니다.